안녕하세요, 철웅수산입니다. 오늘 요 털게 모를 바다에서 직접 들고 왔고요. 털게 사십오 일차 생존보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털게를 꺼내볼게. 와, 털게들이. 우와. 일단 여기다 털게 알까은 아니겠지. 일단 이거 한번 다 털어내보자. 와, 모를 다 먹었다, 야, 얘. 껍다구가 하나 보이던데 또 탈피했다. 와, 탈피했다. 한 놈 탈피했다. 큰 거. 어? 털게 한 마리 탈피했고요. 다 살아있지? 음. 어, 한 마리 어떤 놈이 탈피했지? 이놈인가? 이놈인갑다, 야. 하얀 거. 이놈이 탈피했네. 이놈인 것 같은데. 탈, 하얗잖아. 탈피했다. 탈피한 털게. 와. 털게 한 마리가 탈피를 했네요. 또 탈피를 했네. 와.
다 먹었네?
어, 그러다. 몰도, 몰도 그 많던 걸 이거밖에 안 남았잖아. 다 먹었다는 거. 오늘 몰도 새 거로 다 갈아주고요. 젓가락 때문에 안 나오나? 나도 하나 있어.
이게 너무 커서 안 나와. 털게들이 힘이 넘친다. 죽지도 않는다 얘들. 얘도 이거 잠깐만. 일단 워낙 깨끗하고 얘도 깨끗하게. 자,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씩. 와, 얘는 이렇게 하얀 친구들이 이제 탈피를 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고, 얘도 탈피하려나? 얘도 이제 좀, 얘도 탈피한 지 얼마 안 됐는가 보다. 하얀 친구들하고 까만 놈. 일단, 일단 암수로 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이 친구는 암놈. 아, 예, 교배를 했네. 하얀색이니까 교배한 친구고, 교배한 친구. 일단 딱딱하니까 큰 데다가 살 찼으니까. 그리고 얘는 암놈인데 탈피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쪽에다 넣어주고. 그리고 와, 이 큰 놈, 큰 친구다. 얘도 암놈인데, 와, 이 산란한 새끼 털게는 안 보이지? 와, 힘 좋다, 야, 이거. 얘도 암놈인데 얘는 좀 딱딱하니까 얘는 지금 먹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딱딱한 힘 좋다 얘가. 그리고 얘는 순놈이네요. 순놈인데 좀 살이 살이 좀 덜 찼는데 순놈이니까 이쪽에다 넣어주고, 암수로 번갈아 가면서 넣어주겠습니다. 뿔소라 하나 살아있는 거 얘도 넣고, 이 친구는, 이 친구도 살이 없는데 크네요. 많이 컸네. 와, 많이 컸다, 야. 암놈이네. 아직 그래가지고 어, 얘가 아마 순놈일 거야.
얘가 거대하네.
얘 제일 큰 놈일 거야. <laughs> 진짜 컸네. 내 얼굴하고 한번 비교해봐. 와, 이래 많이 컸네, 털게가. 이 그렇게 처음에는 크지도 않았는데 얘가. 와, 보랏빛 왕털게.
암놈인 것 같은데 팔이 하나 자라고 있네. 여기 팔이 하나 자라고 있어.
맞네, 진짜 이게 작네.
어, 어, 탈피하고 나서 팔이 자라고 있네.
이건 크고.
어, 얘도 크고, 와, 사이즈가 크다 커. 얘도 와, 살 좀 찼으니까 여기다가. 그 다음에 친구. 친구는 순놈인데 살이 없, 없어요. 살이 살이 많이 없는데 순놈이고 여기다가. 자, 자기 잘 나온지 봐줄래?
응.
이, 이거 소리 잘 나온지 한번 봐줘. 소리 한번 쳐서. 그 다음에 세팅 한번 눌러보자. 얘는 암놈인데 살이 없어요. 살이 없어서 여기다가 넣고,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이 친구 순놈.
됐지?
와, 순놈인데 살이 좀 없습니다. 얘도 탈피한 지 얼마 안 된 건지 일단은 하얘요. 살이 없으니까 순놈인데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친구 이 순놈인데, 와, 이쪽에 너무 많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순놈인데 일단 이쪽에도 한 마리 넣어주겠습니다. 순놈 넣어줘. 아, 힘 좋다 야. 힘 좋아. 해삼. 친구도 순놈이네. 순놈. 순놈이고 살이 약간 좀 말랑인데 그래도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암수로 비슷하게 해서 맞춰주려고. 얘도 순놈이네요. 순놈인데 좀 살이 좀 찼습니다. 얘도. 와, 힘 좋은 거 봐라. 왔다. 와, 힘 좋은 거 봐라. 그지? 잘 버티고 살아줬네. 얘는 암놈이고요. 아직 산란을 안 했네요. 산란 안 하는 암놈. 암깨인데 살은 가득 차 있어요. 암깨인데 암깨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얘도 암놈인데 산란을 아직 하지 않은 암놈 이쪽에다가 넣어주고. 해삼이 녹았나? 그 다음에 요도 암놈인데 아직 산란이, 산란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암놈 여기다 여기다 넣어주고, 다 넣어준 다음에 갈까? 오늘 미끼인데 크리미 크리미 이거 두 개씩 한번 넣어줘 보겠습니다.
낀 어, 큰일 났다. 이게 낑겼다. 이게 이런 사태가 다 있나. 이게 낑겼네. 젓가락에. 와, 젓가락이 잘 안 된다, 이거는. 금방 뜯어지겠는데 그냥 이걸 채로 넣어줘야 되겠다. 채로. 하나.
반응이 없다.
물에 들어가면. 어? 아, 지금 냄새 맡았어.
<laughs> 반응이 없는데?
어? 나중에 물에 들어가면 막 개들이 이걸 좋아한다. 됐고. 그 다음에 오늘 새로 바닷가에서 직접 잡아온 몰. 싱싱하다, 몰. 자, 야, 몰 너무 많이 들고 왔나?
너무 많다.
어?
너무 많아.
와, 몰에서 뭐 이상한 진액이 나오네. 어?
좀 버려.
어, 나 너무 많이 들고 왔나? 와, 물에서 진액이 나온다. 좀, 조금씩 더 넣어줘야 되는데. 와, 몰에서 진액이 나오네. 한 방울 넣어주고 버릴까? 와, 몰에서 진액 나오는 거. 이렇게 해서 넣어줘서 한 오 일 뒤에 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와, 몰에서 진액 나오는 거. 일단 오 일 뒤에 와서 한번 털게 생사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한 마리가 탈피를 했는데 계속 털게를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아직 산란은 안 했네요. 산란할 때까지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그거 자기 폰으로 종료 눌러야 되는데.
내 폰으로 종료 눌러야 된다고?
아니, 내 폰, 내 폰, 내 폰으로.